오늘도 행복한 하루 모두가 즐겁게 노래해. 걱정은 저 멀리 던지고 모두 소리 높여 아니 말고. 예!
음. <laughs> 에이, 많이 됐다. 벌써 일곱 개나 했다, 그치?
하나 둘 셋. 비각 비각.
예! <laughs> 잘했어, 잘했어. 아, 이거야? 아, 이거 돼. 가자.
左上のシェフからの贈り物がですね、に品お席に前られます。
このマリネと、これフォアグラ。あ、アラマちゃんも。그리고あとこれミートパイ一つと。はい、どうも。음. 네. 맛있겠다. 배고팠어. <laughs> 오, すごい。はい、いただきます。 맛있겠다.
이거 알아맞힌 스타일이야.
<laughs> はい、どうぞ. 그렇지. 아이고, 여기다 놓을게.
엄마 이거 먹어봐봐.
아, 진짜 알았어. 음, 마고짱 스키야키 진짜 맛있어. 음. 어, 아라마짱 이거 봐.
Strawberry.
스트로베리 一つお願いします. 판나코타 맛있는데. 아용. 됐어? 자, 가볼까? 응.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엄마 저거 스파게티.
스파게티 아니고 몽블랑 っていうあのスイーツ.
이거 엄마 쪽이가 알아맞힌
그래? 음, すごい. <laughs> 우와.
우와. 오.
어, 이빨로 끊어. 그렇지, 잘했어. 쭉 끊어. 응, 아이고, 잘했어.
엄마, 진짜 아라마찬 스타일은 먼저何かした英語にちょっとしたペロ。
응. <laughs> 음.
안녕하세요. 이거는 호텔입니다.
빵. <laughs> 음, 좋다.
아, 레드 모미지.
음, すごいね.
음, 아,
안 잘 거야?
네.
너무 일찍 일어났어.
오늘 난이 ten.
오늘 ten, 아, 일레븐 어제 안 했잖아. 그치? 와, 어, 너무 이쁜데?
이거 스퀘어야. 찌지상가 텐 눈이 나왔어.
<laughs>
빠바바바 빠바.
응. 음, 음.
유니
오늘은 이거를 가지고 굴 겉절이를 할 거예요. <laughs> 과연 될까 이게?
찾았어. 킹.
음, 맛있겠다.
먹고 싶어.
음, 먹고 싶어. <laughs> 우리 여기 매워서 못 먹죠. 음.
뜨거, 엄청 뜨거워. 아, 머리도. <laughs> 맞지?
마제르르르.
먹어봐봐.
응, 엄마 먹었어. 아라마짱 먹어. 고마워.
응. にこパスタの中にソーセージが入ってる。
ダブルパスタソーセージ。
ダル
아, 수다쟁이.
にまい。
<laughs> 너무.
選べるよ。
음, 와, 이렇게 큰 나무도 있어.
あ、さっきさっき big fish がいて、多分저기
한해 고생하셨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Strawberry juice.
음.
おしみ
어.
두드리다 말았네.
두드리다 말았어.
오늘 도마 별로 안 좋아했나?
아, 맛있겠다. 뭐가 차이야?
여기가 이제 마다이고 이게 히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今電車で帰ってきたもんね。
응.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laughs> 아, 시원하다. 그래서 시원하다는 거는 속이 시원하다라는 뜻이야.
暮らし。
응, 그렇지. <laughs>
엄마 이거 봐봐.
아, 아, 本当だ。
Mister Egg.
<laughs> ハムスター。 <laughs>
はい。
これ一枚も。
ある。うん、これこれ。
아가씨 コーナーがあるんだね。
これこれこれ。美味しい。あるじゃん。梅ジャム。
えー、
Umbrella.
엄브렐라? <laughs> 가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laughs>
이거 봐봐.
아, 맛있겠네. 어이구, 어이구.
はい、いけない。
<laughs> 음, 잘했어.
초코.
ポテト頼んだ。 <laughs> なんか美味しそうだったの。
あの、基本的に今あそこにいると半分はポテト食べてる。
チーズ味。うん。 이거를 치즈.
야.
はい、 shake shake please. <laughs> 우와.
보자.
엄청 뜨거. <laughs> 아유, 음, 맛있지, 그냥.
야.
아, 뜨거.
一番難しい。
엄청 뜨거워. <laughs> 어? 아, 本当だ. 없어. 이 뭐야, 뭐에다 써, 이거를.
아니야.
<laughs> 호시가 좋아?
도시가 좋아. 응.
아, 그죠? 난 카카오? 아, 짱깨. 아, 귀여워. <laughs> 붕어빵인데 딸기야. 어, 여기 여보 이거 좀 넣어줘.
ですね。美味しかったね。優しくよ。スーってやるの。はい、早い早い。
早い。
早い。早く入れて。
<laughs> 優しくスーって言って早く入れて早く。그렇지. そうそうそう、上手上手。 <laughs> はい、せーの。です。 착각. <laughs> 이제 마스크하고. 와우, すごい。はい、せーの。 착각. <laughs> 와우. 카이센 토마토 나베. 응. 또 아랑가 짜줄게.
짜잔.
나중에 밥 같은 거 넣어서 치즈랑 하면 리조또 된다? 맛있겠지? <laughs> 치즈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
이거.
<laughs>